조희대가 윤두창이를 벤치마킹해서 또 실력 행사를 하는데 이거 대단한 역풍이 불 것 같습니다. 전국 일선 판사들의 모임인 전국법관 대표회의가 정부 여당이 추진하는 대법관 증원에 대해 협의체를 구성해 진지한 토론과 숙의를 통해 우리 국민에게 가장 바람직한 상고제도 모델을 설계하고 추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 대해 집중적으로 반대했습니다. 전국 법관대표회의가 기자들에게 공개한 보고서 요지를 보면 국회는 대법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통한 강력한 견제 권한이 있고 정치적 대립 등으로 위원회 구성 자체가 지연돼 대법관 임명 공백을 야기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네, 결국 대법원장 인사권에 관해 민주당이 손질을 하려고 하니까 또 부하들을 움직이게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조희대가 또 이상한 발언을 했죠. 워딩 자체가 너무 빈곤합니다. 검새들보다 더 허접합니다. 미디어 노출을 괜히 꺼리는 이유는 이런 거였습니다. 그럼에도 허접한 워딩, 정무 감각의 밑바닥이 드러나면 어찌 되는지에 대한 자각, 자기 객관화가 없습니다. 지금껏 천용인으로 쭉 살아오니 주변에서 알아서 해줬거든요. 이제 가죽 벗길 일만 남았습니다. 민주당이 이 건은 더욱 강하게 나가주시길 부탁드리며, 그리고 오늘은 사실 이게 메인이죠. 경찰이 검찰을 치려고 준비 중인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않을 것 같아요.
메신저 오고 간 게 이제 공개가 됐잖아요. 이거 최재형 검사가 공개를 했잖아요.
네.
공개를 했습니다.
그거를 보면은 가능성은 두 가지인 것 같아. 일단 검사 쪽에서 그러니까 윗선에 누군가가 이거 공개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다 없애라 하고서는 그냥 돈만 그냥 압수게 김정민, 남경민한테 전달해 줬을 가능성. 근데 그걸 갖다가 뜯고 나서 근데 그걸 갖다가 나중에 이게 문제될지도 모르니 이런 메신저로다가 알리바이를 남겨둬야겠다.
뜯고 나서. 그렇죠.
네.
알리바이일 수 있고.
라고 한 가능성 하나.
하나하고.
또 하나는 이제 그냥 정말 김정민한테 갔는데 아무 생각 없이 뜯어버렸다.
아무 생각 없이 뜯어버렸다.
그 가능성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둘밖에 없죠.
근데 첫 번째 가능성은 이제 알리바이 만들었을 가능성은 이게 그럼 이게 안 될 걸 3달 전에 미리 이 알리바이를 미리 만들고 이렇게 치밀하게 했을까? 뭐 가능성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하나가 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 김정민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뜯었다? 김정민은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런 돈 뭉칠 거예요. 비닐로 다 쌓여져 있고 앞에 한국은행이라고 뭐 이렇게 박혀 있고.
그걸 뜯어버려본다?
이걸 갖다 기억을 못한다? 아니 버릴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기억도 못하고 뜯어버린다고는 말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그 이제 두 가지 가능성에 이제 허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수사관들 주장은 이거더라고요.
근데 저는
수사관들 얘기는 아니 우리가 뜯어서 버렸거나 말았거나 어차피 니네가 사진 찍어가지고 다 놔뒀잖냐. 그러면 스티커 사진도 찍었었고 그때 그 저기 뭐야 관봉권 띠지 사진도 찍어놨잖아.
네.
그럼 그거 가지고서 수사하면 되지. 이게 있고 없고가 무슨 수사에 중요하냐. 우리가 이거를 버려가지고 얻는 이득이 도대체 뭐가 있다고. 내가 업무를 조금 미숙해서 그냥 버렸어. 일반적인 루틴인 줄 알고. 근데 그거 가지고 이렇게 날 죽일 일이야? 이거 그냥 네, 여기 있는 거 가지고 그냥 가서 조사하면 되잖아.
설사 그랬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검사의 지시가 명확하게 없었다. 원형 보존이라는 게 돈을
매뉴얼이 없어가지고 그랬다는
근데 이제 그 수사관들은 자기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세라는 거였지. 네.
매뉴얼이 없었.
이게 12월 달에 수사잖아.
네.
건진.
네.
그때 되돌아가 보자고.
네.
윤석열, 김건희는 돌아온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자기들이.
네.
그런데 수사는 시작될 수 있으니까 이런저런 증거인멸을 하거나 아니면 보석 돌려주거나 그런 생각을 할 때예요.
네.
그러니까 건진 수사도
매우 중요하죠.
건진을 정말 수사하려고 수사한 게 아니라 그때 당시 어차피 건진 치고 들어온다. 그러니 검찰이 가서 건진 걸릴 거 있나 없나 털고 와라. 나는 그렇게 시작됐을 것 같거든. 건진 수사도. 실제 건진 수사 그 영장도 기각됐잖아요. 살살했다는 얘기지.
두 번이나 기각됐어요.
기각됐잖아요. 기각될 수밖에 없게 영장을 청구했겠지라고 나는 의심했었는데 그때 지검장도 찐윤 중에 찐윤인데 갑자기 건진부터 친다는 게 말이 되나?
네. 네.
그때 이미 건진 가서 뭐 걸릴 거 없는지 봐서 검찰인으로 증거를 인멸하러 들어간 거 아닌가?
아예 그냥 치워줘. 아예 치워줘.
그래가지고 치워, 그 중에 하나 발견된 게 이거야. 그래서, 근데 그게 모두가 다 합심했을 리는 없고 그 임무를 받은 사람이 누군가 있다면 그거는 야, 이게 버려라, 야. 이렇게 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이 수사관들은 그 뒤에 뒷수사거리를 자기도 모르는 채 맡게 된 거야.
그 가능성도 있지.
실제 출발은 거기서 수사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거지.
아니 그러니까 근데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심우정 당시 검찰총장의 어떤 그런 이해 못할 행동은 이른바 기획설 내지는 누가 디자이너가 뒤에 있다라는 거 저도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그거는 그 나름대로 똑똑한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건 별다른 이유가 있었던 거지.
그런데
또 다른 이유가.
그런 가설도 있을 수 있고 제 가설도 저는 특검이 수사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처음 건진을 치러 들어간 것 자체가 진짜 건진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건진은 검찰하고도 깊은 관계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김건희하고도 깊은 관계가 있고 그리고 특검 김건희하고 나중에 밝혀진 거 통일교하고 왔다 갔다 한 보석도 있고 막 많잖아.
네.
돈도 있고. 건진을 미리 턴 거다.
그래서 미리 두 번을 털어줘갖고 증거를 다 없앤 다음에 마지막에 특검이 한 번 더 짱 들어가가지고 뭔가 찾아내는 쪽으로.
그렇지. 특검이 진짜 들어왔을 때는 남은 게 별로 없었다.
근데 아무것도 없게. 그래도 어쨌든 우리는 일 다 했다. 할 일 다 했다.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게.
그래서 그 사이에 누군가 검사 하나가 혹은 뭐 수사관일 수도 있고 검사 하나가 야, 그 관봉지가 없애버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전체를 다 보고 사진을 찍어갖고 이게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물증을 없애는 사람 아니었을까?
지금 이걸 경찰에서 지금 김경호 변호사가 이거 고발해갖고 경찰에서 조사를 하잖아요. 근데 24 내일 모레 김경호 변호사 대전에 있으니까 경찰이 직접 대전까지 고발인 조사를 간다 그러더라고요. 대개의 경우 고발인 조사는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안 하죠. 우편 조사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경찰은 지금 이거 완전히 꽃놀이패라는 거야.
그렇죠. 아니 본인이 와야지.
양쪽 경우 다. 그러니까 고의로 이거 폐기했으면은 의도적이었으면은 왜냐하면 지금 검찰개혁 수사권 문제가 걸려 있잖아요. 조작 수사였다면 완전히 이건 뭐 더더구나 할 말도 없는 거고, 만약에 김정민이 혼자서 그냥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없애버렸다 하더라도 검찰이 우리는 수사 잘한다고 믿고 있는데 봐라, 얘네들은 기본이 안 돼 있는 애들이다 검찰이 지금. 그러니까 완전히 이쪽이든 저쪽이든 완전히 꽃놀이패라는 거죠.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좋은 뉴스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국힘 해산 가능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심각한 건 이런 사실을 당 지도부가 몰랐겠느냐는 점입니다. 통상 당 지도부는 당원의 증감 여부에 대해 주기적으로 보고받는 게 일상 업무입니다. 더구나 당대표 선거가 임박한 시점이라면 특정 시기나 지역에서의 당원 급증은 민감한 사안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검은 통일교 당원 가입이 윤석열과 국힘 지도부의 긴밀한 협의하에 이뤄졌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의혹이 사실이라면 본인의 자유의사에 의하는 승낙 없이 정당 가입 또는 탈당을 강요당하지 않는다는 정당법에 저촉되는 행위로 처벌이 불가피합니다. 국힘은 가뜩이나 비상계엄 해제 표결 방해 혐의로 특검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내란에 동조하고 종교단체와 연계해 위장 당원까지 받아들였다면 국힘은 정당으로서 존립 근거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국힘은 특검 수사를 야당 탄압이라고 주장하며 장외투쟁에 나섰습니다. 국힘 정당 해산 여론은 여당이 아니라 국힘 스스로가 띄우고 있는 형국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